운명인가 시실리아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
네, 오늘도 이렇게 아주 좋은 공연이었죠? 예, 종연, 아, 종연이 공연이 좋았다면 소리 질러! 아, 아주 좋았던 공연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앵콜은 더 좋아야 하니까요. 네, 앵콜 지금부터 해볼 텐데요. 앵콜에서는 저희가 어, 준비한 것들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우리 만두 만두를 함께 해야 돼요. 굉장히 유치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나중에는 아주 좋은 추억이 되고 막상 해보면은 굉장히 또 의외로 재밌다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. 이 만두 만두 모두 다 아시죠? 아, 그럼 만두 만두 우리 다 같이 한번 잠깐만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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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네, 만두가 제각각 다르지만, 네, 거기서 뭐 하시죠? 왜 숨어 계시죠? 네, 뭐 이렇게 접었다 펴는 분도 있고 폈다가 접는 분도 있지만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. 그냥 해주시 해 아, 다 같이 한다는 거에 의, 그, 그, 그 의미가 있으니까요.
의미가 있죠?
제가 아직 이제 좀 아직 이 시간이 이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몸이 안 풀렸나 봐요.
아,
이렇게 말을 더듬 네, 그렇죠.
굉장히 열심히 달리는 느낌인데.
왜냐면 앵콜이니까 열심히 해야, 해야 되니까요. 네, 그리고 또 두 번째 또 있죠. 라스베가스로 우리가 또 이제 군만두를 부를 때 라스베가스로 출발하잖아요. 그때 저희가 이제 손을 이렇게 반짝반짝 흔듭니다. 네, 그때 여러분들도 함께 신이 나신다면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, 하이라이트죠. 우리 진혁이가 <laughs> 진혁이가 이제 어, 솔로를 부르는데요.
엄청 미워하는, 미워 미워 이렇게 하는.
어, 네, 미워 미워 하는 그런 파트가 있잖아요. 근데 그 파트에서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가 듣고 싶다고 진혁이가 공, 공연 오 분 전에 얘기하더라고요.
예.
그러니까 여러분들 진혁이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네, 사랑하지 않더라도 <laughs> 함성을 한번 질러주시면 진혁이가 굉장히 행복한 오늘 공연을 어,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one, two, one, two, three. 만두 콜롬비아 딤섬
또 이탈리안 라비올리.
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냠 군만두. 네, 지금부터 다 같이 만두를 해볼 시간입니다. 여러분들 손을 펴시고 손을 오므리시고 펴시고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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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
라스베가스까지 Italian boy, very very pretty.
네, 여러분들 한 번 더, 한 번 더 흔들어, 흔들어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, very very good 카지노.
진혁이가 가장 기다리고 기다렸던 순간입니다. 함성 소리가 얼마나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!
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써니보이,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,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 써니보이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, 써니보이 나의 형제, 나는 닿을 수 없는 곳. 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
Sing-along으로 가볼까요? 아, 너무 좋은데요?
Sing
네, sing-along으로 도착했습니다.